안녕하십니까, 굿샷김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전번에 이어서 그 ud2 아이언에 이어서 ud2 드라이버와 우드, 그 다음에 유틸리티에 관한 예, 시타와 어떠한 그 정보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ud2 드라이버의 경우는 작년인가 재작년의 모델은 드라이버는 없었어요. 드라이버는 없었는데 일본 내에서도 많은 그 골퍼들이 왜 드라이버를 만들지 않느냐 해가지고 새롭게 이천십칠 년형으로 새롭게 나온 모델입니다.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그 어떤 기술이 들어가 있냐면요, 일본에서는 챈다는 말을 되게 많이 쓰는데 이 드라이버가 이렇게 탁 채기 좋게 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 이 부분 한번 보세요. 이 부분을 보면 약간 옵셋이 약간 있죠? 예, 옵셋이, 옵셋이 있는 드라이버는 그전에도 있었는데 요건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적당한 정도로 보이, 보여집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, 예, 추를 달았는데 이 솔의 이 뒷부분에 음, 어느 쪽이냐, 이게 어느 쪽이냐, 이쪽인가요? 예, 약간 이쪽인 것 같아요. 요, 부, 요 부분에 이 안쪽에 보이지 않는 안쪽에 예, 삼십오 그램짜리 예, 추가 들어있다고 하네요. 이거를 솔, 솔 갖다, 솔 갖다 웨이트, 솔형 웨이트라 그래가지고 이 안쪽으로 웨이트 삼십오 그램짜리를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요 뒤쪽에 있는 요거, 요 마크 같은 요거, 요게 오 그램짜리 추라고 합니다. 자꾸 핸드폰이 꺼지네. 예, 그 다음에 예, 유디티 플러스 이만의 이 클럽 페이스의 고반발이를 위해서 예, 아르티 메, 아루, 아르티 메토 페이스, 알티메토 페이스라고 하는 기술을 예, 해가지고 뭐 슈퍼컴퓨터, 뭐 슈퍼컴퓨터가 다 만들겠죠. 무슨 조그만 컴퓨터가 만들진 않을 거 아니야, 그죠? 어떤 클럽이든지 간에 예, 슈퍼컴퓨터가 만드는 뭐 예, 반발이 뭐 확대되어 있는 그런 페이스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. 음. 그 다음에 초고속 예, 로프트 설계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볼이 잘 뜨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 녀석이 지금 보면 예, 제가 드라이버를 좀 쳐봤거든요. 이 드라이버는 사실 에, 이런 말을 하면 좀 어떨지 몰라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타자를 위한 드라이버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좀 거리가 덜 나가시는 분들에 대한 드라이버니까, 제가 치고 있는 드라이버에 두 클럽이 더 나간다 그러면 거의 사기에 가깝잖아요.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, 뭐 어느 정도 적정한 거리가 나오는, 뭐 일반적으로 에, 비거리가 좀 덜 나는 분들은 좀 더 나오는 그런 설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일단 좀 기본적으로 가볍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우드와 유틸리티는 이건 정말 대박이야. 아, 제가 사실은 그 우드하고 유틸리티를 그렇게 티샷을 할 때는 좀 자주 사용하지만 땅에서는 잘 안 치거든요. 그 왜냐하면 실수를 꽤나 하기 때문에 그런데, 어, 이 우드하고 유틸리티는 제가 좀 이따 시타하면서 알려드리겠지만 굉장히 편해요. 어, 볼이 엄청 잘 맞아. 자, 그래서 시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드라이버를 한번 들어봤는데요. 느낌은 요즘 추세가 있잖아요. 드라이버의 추세는 가볍게 나가는 거. 그래서 제가 사양을 봤더니 한 이백팔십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제가 이거를 좀 몇 번 쳐봤어요. 근데 그닥 뭐 플러스 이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안티가 아니라 좀 더 덜 나가는 분들에게는 좀 더 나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. 예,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그 치기 전에 느낌이 옛날에 야마하 드라이버 하면 좀 둔탁한 느낌이 많이 났는데, 둔탁한 거보다는 그 약간 젝시오의 어떤 손맛에 가까운 느낌이 나더라고요. 소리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예, 어드레스 했을 때 그 옵셋이 있던 부분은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. 예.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치면은 그렇게 이게 무지하게 많이 나가지는 않아요. 예. 이게 가볍게 치더니 진짜 가볍게 나가네. 예, 그래도 한 이백오십 나가죠. 강하게 한번 쳐보면 많이 나가겠죠. 예. 자, 강하게 한번 쳐볼게요. 제대로 맞질 않았는데, 제대로 맞지 않았는데도 뭐 그 정도 나가네요. 좀 더 나가야 되는데.
아, 이 샤프트가 <laughs> 너무 출렁거려. 치기가 너무 힘들어. 아, 이게 조금씩 조금씩 더 나가고 있죠? 요게 좀 나간 것 같아요. 그렇죠. 조금 나가네요. 예. 한 번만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느낌은 옛날에 그 둔탁한 느낌은 없네요. 예, 굉장히 간, 예, 좀 날카로운 느낌이 좀 있고, 실제로 요게 가격은 팔십만 원대더라고요. 예, 그러니까 그렇게 비싸지는 않죠. 음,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, 예, 뭐 훌륭히 나가는 그런 드라이버가 아닌가 싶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드를 한번 쳐볼게요. 우드는 이 사실은 이제 제가 옛날에 야마하에서 그 스폰을 받았었는데, 그때도 우드가 되게 좋았거든요. 지금 우드가 이게 지금 굉장히 좀 낭창거립니다. 이게 지금 스펙 자체가 스펙이 이게, 에, 에스알, 에스알 스펙인데 좀 더 낭창거리는 느낌인데, 이 우드는 정말 좋아요. 예, 우드는 제가 아까도 그랬잖아요. 그죠? 뭐라 그랬냐면 우드가 그렇게 별로 그렇게 특기가 아닌데 티샷을 주로 쓰는데, 이 우드는 정말 편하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느낌도 되게 좋아요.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우드예요. 오 번 우드. 자, 오 번 우드임에도 거리가 꽤 나가죠? 예. 오 번 우드. 느낌이 이게 정말 쫙쫙 붙는 느낌이 납니다. 이 드라이버도 거의 그 똑같거든요. 이 우드도 설계가 드라이버랑 비슷하게 돼 있어서 옵셋이 약간 있는데 그렇게 거슬리진 않습니다. 근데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일단은 이 맞는 느낌이, 한번 소리를 들어보실래요? 소리가 이런 소리가요. 고반발, 고반발 클럽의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오 번 우드로 쳐도 거리가 뭐 한, 제가 치면 한 이 정도 나오니까 일반 분들이 치면 그래도 한 이백 미터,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도 한 이백 미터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? 예.
아이언은 사실 그 기술이 로프트를 세워서 할 수 있는 기술이 그 좀 적용할 거리가 많은데 우드나 이런 거는 좀 그렇게까지는 많이 못할 것 같아요. 예. 우드를 한번 오 번으로 쳐봤고요. 유틸리티 한번 쳐볼게요. 유틸리티도 똑같아요. 이 느낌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. 요 느낌이네요. 요 느낌. 이게 지금 에, 오 번, 오 번 유틸리티네요. 오 번 유틸리티. 오 번 유틸리티면 한 이십사 도 정도 되겠네요. 그죠? 어. 오, 이것도 뭐 많이 나가죠. 예. 길이 요 옵셋이 약간 눈에 띄긴 하는데 얘도 마찬가지 그렇게 눈에 거슬리진 않습니다. 음, 요 정도 잘 맞았네요. 예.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짝짝거리고, 예, 느낌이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샤프트만 좀 더 맞출 수만 있다면 좋을 텐데 이게 일반용으로 나온 샤프트들이라 뭐 그렇게 뭐 그런 거는 없네요. 아무튼 뭐 느낌도 굉장히 좋고 좀 편한 느낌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잘 들어가는 느낌이 나요. 예. 자, 그래서 에, 우드와 그 다음에 드라이버, 유틸리티를 쳐봤는데 기본적으로 이 컨셉 자체가 거리가 덜 나가는 분들을 위한 좀 더 편하게 치고 좀 더 이렇게 딱 잡아 당기고 이런 거 있잖아요. 딱 채는 느낌. 이 채는 느낌을 위해서 이 뭔가 소재도 약간 바뀐 것 같아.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야마하 클럽이 우드하고 유틸리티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 드라이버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니었거든요. 드라이버의 느낌이 좀 더 좋아지지 않았냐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은 사실은 비거리가 안 나가는 분들을 위한 그런 분들을 위한 거니까 정상적으로 거리가 나는 분들은 이게 너무 많이 나갈 수도 있어요. 예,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효과를 많이 못 볼 수도 있습니다. 거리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. 그러니까 계속 얘기하지만 거리가 좀 덜 나가는 분들을 위한 클럽이니까 에, 아무데나 가서 요 시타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실제 자기가 치고 있는 클럽과 요거를 같이 들고 가서 시타채를 대여를 해서 그 자리에서 좀 쳐보면 어떤 데이터나 이런 걸로 에, 볼이 좀 더 멀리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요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김프로는 다음에 좀 더 좋은 컨텐츠와 레슨으로 찾아뵐게요. 네, 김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